안녕하세요. 최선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어떤 방식으로 구독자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것이 좋을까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고민을 하다가 제가 가장 잘하는 게 뭐죠? 목표가를 맞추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과 헌트코인의 목표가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추세가 전환되었고 새로운 불장이 시작되었다고 주구장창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상승장의 초입이다 라고요. 그쵸? 제가 생각한 것처럼 비트코인이 빠르게 올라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아주 잘 가고 있다. 어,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단숨에 올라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기간적인 조정이 나와주면서 더 이상의 큰 하락은 피하는 주기적인 우상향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와 주었습니다. 물론, 어, 비트코인이 일자로 쭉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수많은 역경이 있겠지만 결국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비트코인은 최종 목표가인 이 가격까지는 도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헌트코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헌트코인 차트를 보면 떠오르지 않으세요? 예술이다. 과거부터 굉장히 좋은 코인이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만 되지 않고 살아만 남는다면 분명히 높은 가격까지 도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도 룸네트워크나 가스코인처럼 신고가를 갱신하고 새로운 목표가를 향해 달려갈 코인이기도 한데요. 제가 룸네트워크의 목표가를 맞춘 사람으로서 헌트코인의 목표가도 과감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선님이 생각하는 헌트코인의 목표가는 바로 이 가격입니다. 어, 오랜만에 비트코인과 헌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마 오늘 영상을 통해서 비트코인과 헌트코인의 목표가를 제대로 듣지 못하셨을 겁니다. 어, 제가 정말 오랜만에 구독자분들 앞에서 인사를 드리는데 바로 이런 영상 하나로 어, 두 코인의 목표가를 공개하면 그렇겠죠. 자, 그래서, 어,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이십칠일 밤 열 시에 정말 오랜만에, 한 오 개월 만인가요? 정말 오랜만에 생방송을 통해 인사를 드리며, 어, 그날 비트코인과 헌트코인의 목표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힘드셨을 시간, 정말 길었던 그 고통의 시간이 지나가고 이제는 밝은 시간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비록 많이 힘들 수 있겠지만 앞으로 열려있는 시간들은 힘듦보다는 행복한 시간들이 더 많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들 늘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선임이었습니다.